고물가 시대.
<laughs> 요즘 왜 이렇게 고물 까고 고물 장사해도 되겠어.
근데 이 정도면 우리가 이 세상한테 프레임 씌우는 거 아니야? 고물가, 고물가 시대라고?
아, 맞긴 맞아.
아, 혹시 치맥 한 번 먹을 때 얼마나 드나요?
치맥 한 번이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을 즐겨 먹기 때문에 치킨만 해도 거의 한 이만 원 돈 되고 이제 맥주까지 하면 거의 한 삼만 원?
뭐 한 이만, 삼만 원 정도 치맥.
네.
근데 치맥을 삼천오백 원에 즐길 수 있다. 믿으시겠습니까? 최대 할인 삼천오백 원 치맥.
오. 아, 이거 광고 아니지? 아, 뭔가 광고성 멘트였어.
아, 광고는 아니야. <laughs> 광고 아니야.
요거는 우리가 뉴스에서 봤어. 뉴스에 나온 내용이야.
어, 어. 정보 전달.
음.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서민만을 바라보고 서민만을 생각한다. 서민 맥주입니다.
잘 살아보세. 아, 서민 맥주.
요 맥주 크기가 크잖아요. 얼마 같으세요?
음, 한 이천 얼마? 와, 천오백 원.
천오백 원입니다.
와.
맥주 한 캔에 천오백 원. 지금 다른 맥주들 이제 가격을 보시면 대표적인 이제 맥주 테라 이천팔백 원,
그리고 이런 수입 고급 맥주들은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선. 시중에서 제일 싼 거 보면 지금 필라이트 천육백 원이거든요.
그거보다 백 원 싸.
이거는 엄청 싸기로 유명한 건데 이거보다 백 원 싼 서민 맥주가 나왔어요.
미쳤죠. 일단 천오백 원입니다, 맥주가.
일단 맥주를 여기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치킨은요?
이게 그 치킨이랑 맥주가 사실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구하기가 힘들어요.
맥주가 사실상 구하기 엄청 힘들어서 저희가 편의점 한 다섯 군데를 돌다가 겨우 찾은 거고, 치킨은 이제 저희 사무실 근처 편의점에 있어서 그걸로 치킨 사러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치킨도 없는데도 되게 많았어.
아,
그러게.
어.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네.
아, 이게 이제 사실 서민이라는 것이 이렇게 발품을 좀 팔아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싸게 먹으려면 그만큼 노력을 해야죠. 헤이루에서 나온 거네. 씨유 피비 상품.
네. 순살 치킨. 근데 이게 기본 가격도 엄청 싼데 요 카카오 페이머니로 결제하면 삼십 퍼센트 할인을 또 받을 수가 있어.
와, 이거 진짜 광고 아니지?
광고 아니야.
이거 카카오페이 이거 저거 충전해놔야겠네.
네가 해야 돼.
아이씨.
야, 아까 네가 네가 아까 말했잖아.
야, 그 정도 못해? 너, 너 부자야? 너 뭔데?
아니, 나 부자 아닌데 왜 내가 해야 돼 이걸.
<laughs> 난, 난 없어 돈이.
<laughs> 알았어, 내가 내가 충전할게.
오케이. 가격 공개합니다. 이천구백 원이야.
아, 이거야?
근데 그 밑에 봐봐. 카카오 페이머니 할인 적용 시 치킨 이천삼십 원이야.
이천삼십 원.
Let's go.
아, 이거 근데 약간 슈넬이네.
근데 슈넬 너 이천삼십 원에 살 수 있어?
못 사지.
못 살지.
만 오백 원.
오, 만 오백 원.
자, 이제 고물가 시대에 서민이 치맥 즐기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제가 순살 치킨을 조리를 했습니다. 두 가지 조리 방식인데 전자레인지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 했습니다. 요거 이제 전자레인지 돌린 건데 요게 한 팩의 양이 이백오십 그램이에요. 네, 요거 한번 저희가 접시에 담아볼게요.
양이 생각보다 꽤 있어. 자, 하나 양이 이 정도.
요 정도.
뭐야?
어, 근데 요거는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되게 촉촉해진다.
그러니까
약간 눅눅한 느낌이 있어요.
음.
요게 이제 전자레인지.
오케이.
두 개를 전자레인지도 했고, 요거는 이제 에어프라이어 버전.
음.
오야, 이거는 되게 크리스피해 보여.
아, 요게, 요게 진짜네.
요게, 요게 치킨이네.
아,
이게 하나 양. 여기는 세 개를 했어요, 총.
요게 진짜네.
아, 아 이거는
아,
아,
전,
이거야?
이거는 너무 습하잖아, 이거.
전자레인지 하지 말자.
네. 에어프라이어에 하세요, 웬만하면.
응?
이게 뭔가 좀 치킨 비주얼이, 어,
오, 이건 근데 진짜 치킨 같아. 근데 이게 세 개 양이니까 육천 원어치야.
육천 원?
오, 이 정도면 많은 거 아니야?
꽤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팽배한 날씨 죽인다!
아, 오늘 날씨가 선선하네.
이야.
치맥하기 딱 좋은 날씨다. 저는 이제 그 제로 알콜 저도 즐겨야죠.
네.
근데 이 작은 게 천팔백 원이더라고.
야, 진짜?
와, 천오백 원 vs 천팔백 원.
어.
이건 심지어 알코올도 안 들어갔는데?
그니까.
이야, 치킨 요게 다섯 개 양.
어.
음.
만 삼백 원어치 양입니다.
치킨 만 삼백 원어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맥주 까고.
한잔 합시다. 자, 서민의 맛을 느껴봅시다. 서민 맥주.
잘 살아보세!
서민을 위하여.
음, 약간 에일 스타일이네.
음.
아, 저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사실. 상콤한 향이 나는 그런 맥주네.
어, 좀 약간 상콤하다.
음.
탄산은.
아, 탄산은 충분해.
탄산은 나쁘지 않아. 어.
음.
전자레인지부터 먹어봐야겠지?
그래, 이거부터 먹어보자. 겉에 뭐 후춧가루 같은 것들이 이렇게 묻어있어요?
그러게.
맞아. 이게 조리에 그렇게
음.
약간 슈네 오리지널 스타일이네.
있었거든?
음.
비주얼이 뭐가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후추 같아요.
후추.
먹어보자.
음! 간 세다.
응?
음.
짭조름하고 맞지?
이게 보시는 거와 달리 간이 꽤 세요.
가슴살인 것 같아.
음, 가슴살인데 약간 좀 부드-, 촉촉해.
음. 아, 부드러워.
음.
가슴살인데.
질감은 슈넬 질감이야.
음.
전자레인지 돌렸을 때 그 질감.
음, 음.
음. 그래도 살이 좀 가득 씹히는 느낌이에요.
어.
튀김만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네.
어.
음.
어디 맥주 안주로 괜찮나요, 이 정도면?
아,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맥주 안주는 기본적으로 약간 간이 좀 세야 되거든. 짭조름하면서.
아. 편의점 테이블에서 좀 먹기 좀 괜찮겠네.
음.
삼천오백 원이면 이 정도면 난 가성비 좋아 보이는데?
진짜 그 정도.
음, 나쁘진 않아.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음.
요건 확실히 크리스피합니다.
어, 에어프라이어가 집에 있다면 더 이득이죠.
음.
음.
음, 이게 치킨이지.
음.
아, 이거 훨씬 낫다.
바삭바삭하네.
아,
튀김도 좀 더 고소한 느낌이 드는데?
맞아. 이건 진짜 치킨 느낌이야.
음,
음?
그리고 살이 엄청 퍽퍽하지가 않아.
음,
치킨 껍질 그 맛 나.
음.
음, 음. 요거는 우리 저번에 그 치킨 브랜드별 가장 비싼 치킨 시켰을 때 비에이치씨였나?
어.
그 양념 순살 뭐 있었잖아.
아, 강정 같은 거?
그거 개 비쌌잖아.
음.
그거랑 동급이야, 퀄리티.
<laughs> 진짜 괜찮은지, 근데 걸리.
근데 이게 높은 건지 그게 낮은 건지 모르겠어. <laughs>
요건 괜찮다.
이천 원인데.
그니까.
그냥 순살 치킨으로 생각하면은 이게 훨씬 낫다.
음.
이천 원이면 맞지?
음,
음.
그 집에 뭐 소스 같은 거 있으면 찍어 먹기 좋고.
음,
어. 솔직히 케첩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머스타드.
음, 음.
아니면은 뭐, 그냥 치킨 양념이나.
그냥 뭐 칠리 소스 이런 것도 있고.
음. 솔직히 이천 원짜리 하나는 양이 좀 부족할 것 같고
음.
맞아.
한 두세 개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뭐 싸니까.
응.
이 정도 세 개 정도면
혼자서는 많아.
이게 세 개야.
혼자 많아. 두 명이서 세 개.
두 개. 한, 한 명은 한 두 개 정도?
음.
어. 아, 음.
두 개 정도면 넉넉하게 먹어. 이게 두 개였으니까.
한 명은 이 정도.
음. 야, 근데 이거, 이거, 이 에어프라이어에 하는 거는 진짜 퀄이 괜찮다.
무조건 에어프라이어로 해야겠다.
음.
맛도 달라져 좀.
음. 맛이 아예 달라.
좀 다르다. 이거 약간 좀 쫀득쫀득해.
음.
음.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 있다. 나는 이제 맥주를 요즘 먹는데 맥주가 비싸긴 하더라. 나는 이제 가격 안 보고 막 골라서 그냥 계산하거든요.
싸.
또 가격 보고 놀래 가끔. 해외 맥주 두 캔에 조그만 안주 하나 샀는데 만 원이 넘어가는 거야. 그리고 맥주 사천오백 원 이렇게 찍혀있더라고 보니까. 이거 어디서 만든 거야 근데? 플래티넘 크래프트 맥주라는 곳에서 만든 거네. 메이저 브랜드가 만든 건 아니네.
그러니까.
메이저 브랜드 만들었으면 더 비쌌겠죠.
<laughs>
아, 이게 이제 충청북도 증평군 울어바위길에서 만들었습니다.
음.
울어바위길. 눈물로 만들었다는 거죠.
음, 편의점에서 뭐 이렇게 사면 깜짝깜짝 놀래 가끔 가격 보면.
비싸지?
어, 왜 뭐 그냥 대충 뭐 사면 만 원 넘어가니까 다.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안주들 있지.
음.
편의점 안주들 왜 이렇게 비싸냐 안주들이.
개 비싸. 근데 퀄은 대낮이야.
그러니까 뭐 편육 이런 거 있지.
어.
아, 그런 건 오바야.
이런 것도 개 비싸. 편육, 족발 이런 거 퀄리티 낮은데 솔직히.
차라리 이게 훨씬 낫다.
그러니까.
음.
이거 다섯 개 살 수 있어. 그거 하나 살 가격에.
맞아.
아니, 이거는 가격도 싼데 치킨집 퀄리티에 비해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아서.
에어프라이 조리시.
음, 에어프라이 조리식. 이게 같은 헤이루 브랜드 피자도 있더만. 피자도 뭐 가격 싸게 나온 피자가 있더라고요.
거기 엄청 싸.
아,
맥주 유목민들이 고민하지 말래.
에일을 먹고 싶다. 제가 상콤한 맥주가 땡긴다 이러면 괜찮은 것 같아.
서민 맥주?
음.
아, 근데 name이 좀 아쉽긴 하다.
이 서민이라는 단어가 사실 뭐 비하하는 단어는 아니지만 이 뉘앙스라는 게 있잖아. 막 화려한 의미로 좋은 의미로 쓰이진 않잖아, 서민이라는.
비슷한 걸 민생라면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아, 이거 근데 먹을수록 진짜 괜찮다.
이거?
에어프라이어.
근데 이거 전자레인지 제가 돌리니까 뭐랄까, 음, 맛이 달라 이 두 개가.
이건 좀 그래. 맛이 너무 달라. 튀김 맛이 아예 안 나, 이건. 이건.
음. 그러니까 형은 술을 아예 못 먹잖아 살면서.
음.
저주다.
맛없잖아.
<laughs> 맛으로 따지면 당연히 뭐 마, 맛있다 이럴 순 없는데 그, 그 특유의 맛이 있어. 커피 같은 느낌이 커피 아메리카노 같은 느낌이야.
아무리 설명해도 와닿지가 않아. 형이 나한테 그때 간장게장 저주다 이랬잖아.
<laughs> 아,
하나도 와닿지가 않았어. 어차피 나한테는 별로니까.
타격감이 없다?
음. 근데 진짜 이제 집에서 맥주 한 캔 하려고 해도 돈이 많이 들어가는 시대입니다.
그래.
그러게.
야, 막말로 아까 봤지? 사천 원짜리도 있어, 맥주.
사천오백 원.
맥주 한 캔 먹을 돈으로 치맥을 이렇게 같이 먹을 수 있잖아.
그렇지.
그건 그렇네.
맥주는 싸게 만들 수 있는데 비싸게 파는 거야? 뭐야?
맥인다 그러잖아.
<laughs> 아, 매겨버린다고?
그 맥이 이백이야.
맥 빠지네.
음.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와줘야 돼, 편의점에.
아,
맥주 한 캔 먹고 이 정도 먹으니까 내가 좀 배가 차는데?
맥주가 배불러.
그래?
응.
아, 제가 친일파는 아닙니다. 친일파는 아닌데 나는 아, 아사히가 맛있더라고.
좀 큰일 나죠.
아사히.
아사히 좋아한다고 치맥 아니에요.
어. 내가 이제 일본 여행을 좀 많이 갔잖아요. 저는 일본 맥주를 많이 마셔봤어요.
삿포로도 있잖아, 일본 맥주.
음, 일본 맥주가 아사히, 삿포로, 기린, 뭐, 뭐 산토리.
기린.
제 입맛은 아사히가 제일 잘 맞더라고. 그래서 저는 아사히를 좀 사 먹는데 그게 사천오백 원이야, 한 캔에.
와, 비싸다.
어.
대한민국 이러면서 먹을 거엔 진심이구나?
아니, 뭐, 뭐, 맥도날드 먹으면 뭐 친미고, 훠궈 먹으면 뭐, 당신같이 중국인입니까?
<laughs> 한국인이죠.
<laughs> 아, 전 대한민국을 사랑하긴 하죠. 넌! 마라탕 훠궈, 마라샹궈 오지게 먹잖아.
안 먹어, 요즘.
안 먹어?
바빠져서 먹어.
<laughs> 미국이네, 너. 친미네. 너 친중에서 친미로 갈아탔네.
어디, 어디 그렇게 갈아타냐?
형 어디야?
<laughs>
형 어디야?
나 어제 교촌치킨 먹었어.
어, 형 국, 국산이네, 형이.
오, 형이, 형이 국산이네.
형이 애국자네. 형 주로 애용하는 브랜드가 다 국산이야, 거의? 치킨도 미쳐버린 파닭 이런 거 좋아하고.
완전 국산 중독이야.
형이 완전 국산이네.
아, 형이 완전 국산이네.
근데 진정한 술꾼들은 말입니다. 사실 안주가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치맥을 한다.
음.
치킨의 어떤 퀄리티? 이런 거 필요 없어. 가격? 말해서 싸면 오히려 그냥 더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술꾼들한테 더 이득이다?
그렇지. 안주로서는 그냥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다.
솔직히 치킨 먹고 싶을 때 이걸 먹는 건 약간 그건 아니야.
그건 그거 아니지. 어.
그건 아니야.
어.
그냥 안주.
음.
그냥 단순히 내가 맥주를 먹고 싶은데 그냥 먹, 맥주만 먹긴 그렇잖아. 안주가 필요해. 잘 어울리는 치킨을 먹고 싶어. 비싼 치킨이 필요 없다 이거야. 술안주용 치킨.
어.
순살 술안주 치킨.
컵라면이랑도 괜찮아.
음,
컵라면에 사이드로 하기 좋은,
음,
어, 사이드 느낌이 좀 세.
좋은 치킨이야.
근데 에어프라이어에 한 거는 진짜 퀄이 좋다.
음.
가성비 제품도 출시 굉장히 반갑습니다. 특히 편의점에서 뭔가 어울리자. 서민 편의점 뭔가 좀 교집합 있단 말이야.
요즘 편의점도 고물가야.
어.
음.
이거 만드신 그 엠디분 칭찬합니다, 제가.
지금 우리가 몇 개 먹은 거지? 다섯 개?
다섯 개.
조금 부족하긴 하다, 솔직히.
어, 그래? 나는 배가 찼어, 좀.
일단 맥주 때문에 좀 찬 것 같긴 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치맥이니까.
<laughs>
약간 야식 느낌이 강합니다, 솔직히.
응.
맥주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어, 천오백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저는 꽤 준수하다고 봅니다.
블랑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블랑이 좀 더 맛있긴 하지.
블랑이 에일이야?
예.
근데 그 블랑이 이거보다 맛없으면 거기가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거지.
그렇지, 심각한 거지.
그건, 그건 진짜 심각한 거지.
그치, 그치.
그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오늘 고물가 시대에 맞춰서 요즘 이런 컨텐츠 좀 많이 하긴 하네요.
그러게.
가성비 좋은 치맥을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려 봤는데, 이거 씨유에서 팔고 있으니까 예,
네. 좀 발품 좀 팔으셔야 될 거야, 아마.
맞아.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분들께서는 좋은 정보가 됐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럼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믿어.
마다방.